처음 운전대를 잡으면 차가 직진을 잘 못하잖아요. 차선을 지키며 앞으로 가는 것이 생각처럼 잘 안 됩니다. 저 역시도 초보 때 그랬었는데 어느 날 한 번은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핸들을 살짝 놓고 차가 알아서 가도록 내버려둬 봤습니다. 그때 제가 발견한 정말 놀라운 사실은 차는 운전자가 핸들을 조작하지 않더라도 직진을 꽤나 알아서 잘 한다는 것이었어요. 차는 가만히 놔두어도 직진을 하는데 운전자가 핸들을 너무 꽉 쥔 나머지 그 간단한 직진조차 어려웠던 거죠. 그걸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도 어쩜 비슷한 실수를 하고 있겠구나 싶었어요. 삶이란 어쩜 알아서 잘 굴러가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데 내가 더 잘 해보려고 너무 애쓴 나머지 쉬운 일도 굳이 어렵게 어렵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마치 자율주행 모드처럼 삶이 절로 알아서 잘 굴러가도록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생각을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카르마라는 프로그램이 운전하는 사실상 자율주행 차량과 같습니다. 열역학 제2법칙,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의해 만물은 에너지 균형을 맞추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엔 우리 육체 주변을 감싸고 있는 에너지장도 포함이 되고요. 그 에너지장의 에너지 수준, 다른 말로 진동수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감정을 발산하고 있느냐입니다. 우리가 발산한 감정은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에 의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카르마에 대해 여기까지 알고 나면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벌을 주는 시스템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미 나에게 쌓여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사회활동을 한다면 내 힘을 최선으로 들이면서 돈을 벌 수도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각자의 재능이 다 있고요. 그 재능을 사회에서 발휘하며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가령 요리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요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분들은 식당을 차리면 카르마의 힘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훨씬 편안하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남의 감정을 섬세하게 헤아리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누군가를 치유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엔 상담사가 된다거나 정신과 의사가 된다면 누구보다 편안하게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사명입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사명을 실천한다면 본인이 애초에 하고 싶은 일이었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만족스러울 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보상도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는 노동 자체가 즐겁기 때문에 세상에 제공한 에너지의 양 자체가 커지게 되고 나와 세상이 주고받는 에너지의 거래량 자체가 커지면서 통장 잔고가 금세 불어나는 것이죠. 이러한 얘기를 접하게 되면은 아니 그걸 누가 모르나, 그런데 현실이 여의치 않잖아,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 생각이 바로 핸들을 꽉 붙잡고 삶이 절로 굴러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주범이 되는 겁니다.
현실이 여의치 않은 것이 아니라 그저 불안한 감정이 들 뿐이에요. 그렇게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에 중독되어 있으니 무엇 하나 실천하기에 겁이 나는 겁니다. 영성이나 마음 공부하는 분들이 특히나 그런 경향이 강한 것 같은데요. 자신의 불안감을 인지하지 못한 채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문제를 드라마틱하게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그 무언가만 끝까지 찾고 고민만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대개 고민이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많이 합니다. 막상 부딪히고 나면 별거 아닐 가능성이 큰데 고민만 하고 있다면 너무나 문제 해결 과정이 비효율적인 거예요. 파도가 멀리서 보면 쓰나미가 돼서 나를 덮칠 것 같지만 대부분의 파도는 내 발 근처에도 못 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요리를 해주는 게 너무 좋은데 당장 어떻게 식당을 차리라는 거냐라는 생각이 든다면요. 당장 보상을 바라지 말고 그저 누군가에게 베풀어 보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그냥 맛있는 요리를 대접해 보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느껴지는 정서적인 보상을 일단 느껴보라는 거예요. 그러한 과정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금전적 보상이 따르는 기회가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됩니다. 마중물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펌프로 물을 빼낼 때 펌프가 아무리 성능이 좋더라도 처음에는 물을 못 빼내요. 펌프 안에 공기가 차있기 때문에 아무리 압력을 줘도 물이 잘 안 나오는 건데요. 이때 펌프 안을 채울 만큼 물을 부어준다면은 펌프질 할 만큼 물이 잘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원리에 따라 처음 나와 세상 사이의 거래가 시작이 어렵다면 일단 마중물을 부어보는 겁니다. 고민하지 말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그 무언가를 아무런 보상 없이 일단 실천해 보시길 바래요. 그럼 아, 행복이란 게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될 거라고 감히 자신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의 사명을 찾는 방법, 재능을 효과적으로 발휘하는 방법 등등을 자세히 다룰 예정인데요. 채널 구독하시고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